기네스북 세계 최장수 기록은 무려 백이십이 세. 충격적이게도 그녀는 백십칠 세까지 담배를 피웠습니다. 장수 비결은 건강식단이 아닙니다. 아직도 장수하려면 채소, 과일, 저염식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그건 당신의 착각입니다. 세계 최고령 기록을 가진 프랑스의 잔 루이즈 칼망 할머니의 식단은 상식을 깼습니다. 그녀는 올리브유와 포도주를 즐겼고 심지어 일주일에 초콜릿 일 킬로그램을 먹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그녀는 구십칠 년간 흡연자였습니다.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은 그녀의 장수 비결은 후천적인 습관보다 유전적 요소가 절대적으로 우세했다는 것입니다. 장수 유전자가 나쁜 생활 습관의 해로운 작용을 중화시킨 겁니다. 결국 장수는 운과 타고남의 영역이 큽니다. 그러니 스트레스 받으면서 억지로 참지는 마세요. 장수 비결은 평생의 즐거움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 이 믿을 수 없는 장수의 비밀을 당신의 흡연 초콜릿 친구에게 지금 바로 알려주세요.